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집을 만들었는데 다 완성을 못했어. 일단은 여기가 자는 방. <coughs> 못하겠다. 그리고 여기는 주방이고요. 가구에서 소파를 설치해야지. 소파 설치해야지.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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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여기서 TV를 설치해놨는데, 오, 텔레비전 있다. 텔레비전을 내가 다 쓰면 정말 좋겠네. 정말, 정말 좋겠네. 다락방. 텔레비전을 내가 다 쓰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오, 깜짝아! 모두지, 와부르지, 쭈. 깜짝이야. 오는 줄 알았네. 와, 아싸, 돈 벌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돈을 벌었다. 자, 이렇게 하고. 와, 손 아프다. 창문, 이 창문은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 어우, 손 아파라. 오, 늑대, 오, 외계인이다. 오. 글라스로 막아버리고, 막아버려. 하하하.
요거는 그냥 문이 아니라 오, 대박. 진짜 잘 만들었죠. 여기도 문이 있어야 되죠. 여기는 소유자만 들어갈 수 있는 조리실. 문에서 저 어떤 친구가 들어오네요. 저기요. 저 친구 없거든요. 아저씨, 여기가 어딘 줄 알아요? 안 되겠다. 여기서 아저씨, 아저씨, 저 여기에다가 병 놓고, 아! 으아! 이 종이는 여기다. 아니, 창문에 종이? 종이로 닦으면, 아니, 종이로 닦으면 똥꼬 찢어져요. 아싸. 사야지. 저것도.
무슨 빨래? 빨래 무슨 빨래? 아니, 했어.
빨래 빨래 로 짜잔. 나 엄청 부자. 야! 죽은 사람아 나가. 없어졌다. 나이스. 다음은 뭐로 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특히 와, 점프할 때 소리남. 소리남. 우와, 대박. 점프할 때 소리남. 어. 아, 돈 없어. 안 사. 안 사요.
맞아, 빨리, 빨리, 빨리.
와, 씨, 대박. 와, 대박. 와, 이건 움직이기만 할 수 있다. 옆으로 볼 수. 와, 대박.
됐다?
대박.
너는 안 해? 친구랑? 태준이는 네 친구랑 놀고 있는데? <laughs>
나 혼자 노는 게 좋아. 여기서 컴퓨터도 할 수 있게. 와, 컴퓨터 재밌겠다. 두두두두두두두. 아이. 그냥 노트북으로 해야지. 두두두두두두두. 아이, 재미없어. 또 노트북으로 해야지. 두두두두두. 아, 또 재미없어. 이걸로 해야지. 두두두두두. 아, 또 재미없어. 뭐, 오늘 맛있는 햄버거, 맛있는 햄버거, 맛있는 햄버거 먹자. 닭고기가 내려와 하늘에서 타고 돌아와 있어. 달려 자, 피자 넣고. 빠라라라 빠라라라라라 빠라라라라라라라 빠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뭐로 바꾸지? 우와, 우와, 이보지 예쁘다.
이게 엄마 때문에 괜찮았지?
어.
시끄럽지 않아? 엄마 기다리고.
지금 시간 많이 남았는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루라루라라. 변신할 수 있어. 아, 돈 내야 돼. 안 사. 어차피 나 돈 없어. 라라라라 라라라라. 아!
너무나 멋지시더라고요. 그분이 지금 70이 되셨어요. 근데 제 친구분이 저보고 저희 동창회 모임 애들 다 나오면 나이 들어간다는 게 그렇잖아요.
와, 내 집에 몰려들었다.
근데 그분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교수님, 저는 제 인생을 제가 반듯하다 생각하는 방식으로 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옷도 신경 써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씀 들으면서 우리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h my god. 몰려왔어. 몰려왔어, 나는. 아이고야.
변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나 마지막
피피피피피.
그 중에 하나 그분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를 먹을 수도 있고, 맛있는 블록 콜라도
정갈하면서도 좋아하거든요. 어쩌면 옷이라는 게 화려한 것 같지만 나의 정보일 수도 있대요.
아이스크
또 나의 전부처럼 보이지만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요.
그냥 먹는 법. 그냥 가져갈 수 있어.
자유롭게 그 안에 격식을 갖추자. 그게 옷을 왜
여기서 아이스크림도 먹을 수 있고, 맛있는 아이스크림 맛, 아이스크림, 맛있는 아이스크림. 진짜 냉장고 만드는 법. 블록 각 음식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이거 먹을 수 있나 모르겠네. 못 먹겠네요. 자신이 좋아하는 걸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또 이상한 블럭을
강인한
이렇게 해서 음식을 놓습니다. 이렇게 된 다음
어깨가 펴져 펴야
장식에서 블럭에서 계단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살짝 쉽지 않게 움직이지 않아요.
비밀 장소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나이가
우와, 여기서 올라타면 우와, 맛있는
좋아하는 좀 건강하지만 예능에서 요소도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춤을 추는 것 같아도 아무도 피해주지 않아요.
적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녹화는 끝났습니다.
나만의 춤은 춤이기도 하고 하지만
그러면 안녕.
세월 좋은 건 아니라도 잘 먹은 스타일을 하고 그걸 발견하지 못하면 보세요.
뿅. 아하, 그러면 안녕.
친구들이
뽀뽀뽀. 아이.